쌤, 론박스터디가 면접 합격률이 되게 높잖아요.
네.
그 론박스터디만의 꿀팁이 있을까요?
저 뒤에 사진 한번 봐볼래요? 어때요? 잘 그린 것 같아요?
좀 난해하다는 생각.
난해해요? 저걸 그린 건 전문가일 거 아니에요? 그쵸? 면접에 답이 있어요?
없습니다.
없죠. 미술에 답이 있어요?
없어요.
없죠. 보는 사람이 저 그림을 보고 좋다라고 느끼는 거는 그 보는 사람의 마음이잖아요. 그러니까 면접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면접자가 말을 했는데 면접관이 그걸 보고 뭘 생각하는지는 그 면접관이 몫인 거죠. 근데 면접자들이 정해진 답을 찾으려고 하면은 어렵죠. 보편적으로 잘 그렸다 하는 그림이 있지 않겠어요? 근데 난해하다 하는 그림도 있겠죠. 그럼 우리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겠어요? 잘 그렸다라고 하는 쪽으로 가야 되겠죠. 자기만의 색깔로 간다 해서 저렇게 난해하게 그려버리면 <laughs> 매니아층만 좋아하겠죠. 그래서 저는 보편적으로 어떤 답변을 해도 대부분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답변, 각 기관마다 좋아할 만한 어떤 니즈들을 먼저 연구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면접자분들이 언제 하고 있겠어요. 바쁘신데. 그런 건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지도에서 잘 따라오시면 잘 그린 그림으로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. 쏙쏙.